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로마서 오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
이 말씀은 바로 대표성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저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인류의 모든 저주가 내려왔는데 의인이신 예수님 한 분으로 말미암아 이제 모든 인류에게 저주가 끝나고 축복이 내려왔다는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간에 예수님 안에만 들어가면은 모든 축복이 주어질 걸 알려주시는 겁니다. 한번 하나씩 봅시다. 먼저 첫 번째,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이 말씀이나 그 십구 절에 있는 말씀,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똑같은 말이죠. 즉, 한 사람이라 말한 것은 첫사람 아담의 범죄를 말하는 겁니다. 이 말대로 아담이, 한 사람이 죄를 짓는 바람에 아담 이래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자기가 원치 않아도 죄인으로 태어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이 말씀이나 뒤에 십구 절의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죠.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여기 뒤에 나오는 이 한 사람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바로 예수님의 순종하심으로, 의인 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즉 예수님은 아담하고는 전혀 달랐죠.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마귀의 시험에 져버리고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죄인이 되었고, 자기만 죄인 된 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죄와 죽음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담보다 훨씬 더 악조건인 사십 일 굶으시고 난 다음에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잖아요. 근데 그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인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바로 예수님은 의의 한 행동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의인이셨고, 이제 예수님 안에 들어오는 사람에게 모든 예수님의 의를 주시고 이제 생명을 주시는 겁니다.
아담이 잘못해가지고 아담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죄와 죽음을 가져다 주었다면은 이제 예수님의 그 의로운 행동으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이제 의와 생명을 주신다는 거죠. 보면 이 한 사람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확실한지가 분명해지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인류의 대표로 두 사람을 세운 겁니다. 첫 번째 사람이 아담이고 두 번째 사람이 예수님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두 사람에게 하나님은 모든 인류의 운명을 같이 걸어 놓으신 거예요. 연대 책임이라는 거 있잖아요. 우리 흔히 말하기를 같은 배를 탔다 이런 말 하잖아요. 비행기하고, 아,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비행기가 삼백 명의 승객을 태웠다고 하면 이제 이 비행기 승객들의 운명은 비행기 조종사에 딸려 있는 겁니다. 조종사가 잘못하면 조종사만 죽는 게 아니라 비행기 승객들 다 죽고, 조종사가 잘하면 비행기 승객도 다 사는 겁니다. 회사에 대표가, 사장님이 회사를 경영을 잘하면 회사 직원들도 월급 넉넉히 받고 다 잘 되는 거고, 만약에 경영을 잘못하면은 이제 회사가 어려워지고 부도가 나면 직원들도 다 거리에 나앉는 겁니다. 똑같은 거다 그 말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아담의 배, 예수님의 배, 아담 회사, 예수님 회사, 아담 비행기, 예수님 비행기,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누신 겁니다. 첫 번째, 아담은 어, 와가지고 완전히 망친 거죠. 근데 두 번째 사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완전히 회복시키신 겁니다. 좀 더 쉬운 예로 요즘 회사에 보면은 그 전문 경영인 기업의 씨이오가 있잖아요. 그 씨이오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쓰러지는 회사도 일어날 수 있고 잘 나가던 회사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A라는 사람이 회사에 이제 대표가 돼가지고 경영했는데 능력이 없는 거예요. 사업이 계속 안 되더니 시간이 지나가니까 이제 직원들에게 월급을 제때 못 주는 거예요. 직원들은 월급을 못 받으니까 집안 살림이 힘들어지고 계속 빚이 쌓여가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 회사가 부도가 나버린 거예요. 이제 이 직원들은 밀렸던 월급도 못 받고 직장도 잃어버리고 거리에 나앉게 된 겁니다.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힘들게 힘들게 사인 빚도 있고 생활비도 없고, 야, 그동안 카드 빚 가지고 카드로 대출받아 돌렸는데 이제는 이것도 못 갚고 너무너무 살아가기 힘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아주 탁월한 새로운 사업가, 회사 대표 씨이오가 그 무너진 회사를 다시 일으키려고 인수한 겁니다. 인수하더니 야, 이 사람이 원래 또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일단 부도난 회사를 인수하더니 그동안 회사 안에 못, 가, 못, 어, 못 갚았던 빚을 다 갚아주고 거래처 빚 다 갚아주고 그 다음에 그동안 직원들에게 못 줬던 월급 다 주는 겁니다. 그리고 직원들이 월급 못 받아가지고 이 가게 빚을 얻었는데 그것도 다 갚아주는 겁니다. 그러더니 회사를 경영을 얼마나 잘하는지 나중에는 최고 회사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회사 운영이 너무 잘 되니까 직원들도 모두 부자가 된 겁니다. 바로 새로운 회장 덕분에 직원들의 운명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보면 첫 번째 인류의 대표였던 아담은 인류의 대표이사와 같죠. 그런데 아담이 잘못하는 바람에 인류는 완전히 망가져버린 거예요. 죄와 죽음이 와버리고 저주에 떨어진 겁니다. 그런데 이 엉망이 된 이 운명을 두 번째 대표 이사로 예수님이 취임하신 겁니다. 오시더니 완전히 바꿔버린 거예요. 예수님은 그동안에 인간에게 주어졌던 죄와 죽음의 굴레를 예수님의 죽음으로, 십자가의 죽음으로 모두 갚아주신 거예요. 모든 죄를 처리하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의의 행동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완벽하게 순종하셔가지고 이제 뭐냐면 그 하나님 앞에 완벽하게 순종했던 것을 예수님 아래에 있는 직원들인 우리에게 다 주신 거예요. 예수님 덕분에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도 끝나버렸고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이제 의롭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은 마지막 아담이자 둘째 아담이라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나오는 겁니다. 마지막 아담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바로 첫 번째 아담의 운명을 끝내기 때문에 마지막 아담이라 그러셨고, 둘째 아담이라 하신 것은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기 때문에 사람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둘째 아담이라 말하는 겁니다. 즉 첫째 아담의 운명은 끝났고 이제 둘째 아담으로 새로운 관계, 새 생명을 주신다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간에 예수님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누구든지 간에 바로 새 생명을 받고 예수님의 의가 자기 있게 되는 겁니다. 즉 이거하고 똑같죠?
아, 한마디로 우리가 죄를 지은 적이 없지만 아담 때문에 죄인 된 것처럼 우리가 의로운 행동이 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예수님 덕분에 의인이 된 겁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삼 절에 보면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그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아담 한 사람이 잘못해가지고 모든 사람이 죄인 된 것, 결국 내까지 죄인 된 것이 억울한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보면 왜냐하면 예수님이 한 분이 오셔가지고 다 그 저주스러운 운명을 풀어줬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된 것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에덴 동산의 아담처럼 선악과를 안 먹어야만 우리가 영생을 얻는다 그러면은 우리 중에는 선악과 안 먹을 사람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처음부터 불완전한 존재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예 아담 아래의 모든 사람을 다 가두어 놓고 이제 이 운명을 모두 풀어주려고 예수님이 우리 대표로 보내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대표해가지고 우리 편이 돼가지고 우리 대신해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우리 대신해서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대신해서 무덤에 들어가시고 장사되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살아나셨던 겁니다. 즉 예수님의 죽음은 곧 나를 대신한 죽음이었고 예수님의 부활은 곧 나의 부활인 겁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나의 죄에 대한 심판은 끝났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나도 예수님처럼 부활될 거고 나도 예수님처럼 의롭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축복의 결정이 결국 자신에게 있는 겁니다. 보면 누구든지 예수님이 구원해 주신 이 사실, 이 복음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 안에 들어오면 예수님께 모두 자기 있게 되는데 끝까지 예수님을 배척하는 사람은 아담 아래 끝까지 있다가 결국 영원한 저주인 지옥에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운명을 다 바꿔주신 겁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로마서 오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